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빈티지 샵은 오슬로입니다. 오슬로는 정말 빈티지계 대기업, 빈티지계 대부님, 뭐 그런 느낌이에요. 인천에 엄청 크게 오프라인 매장도 있으시고 매주 월요일 저녁에 라이브에서 정규 방송도 하시고 그 외의 날에도 되게 자주자주 라이브를 하시는 빈티지 샵이고, 뭐 써금써금한 거, 귀여운 거, 프렌치풍 뭐 등등등 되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빈티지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꼭꼭꼭 들려보셨으면 좋겠는 빈티지 샵이 오슬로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오슬로에서 몇 개를 샀는데 이번에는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산 것도 있어요. 아무튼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Go go! 첫 번째로 짜잔! 이 목걸이들입니다. 제가 까메오 목걸이를 엄청 찾아다녔는데 오슬로 오프라인 매장 갔을 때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get해온 아이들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되게 멋있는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까메오 목걸이입니다. 진짜 쉘은 아니고 합성 소재로 만든 까메오예요. 이 줄 색깔도 되게 써금써금한 느낌으로 생겨가지고 약간 시크한 옷 입고 싶을 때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꽃, 꽃 그림이 포셀린 까메오로 들어가 있는 목걸이에요. 이게 그 저번에 빈티지 아트랑스에서 샀던 요 꽃 귀걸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얘는 조금 알이 크긴 한데 그래도 딱 입으면 포인트 되고 너무 빈티지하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오슬로에서 산 템 중 하나가 요 포도예요. 짜잔, 요 미니 포도. 제가 미니 포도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미니 유리 포도가 진짜 잘 안 보여요. 근데 오슬로 매장 갔더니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여기 유리 떨어진 부분도 있고 침난 부분도 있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데코로 쓸 거여서 이렇게 놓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할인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이런 트레이 같은 거 데코할 때 쓰려고 사왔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엔 언박싱을 해봅시다. 오슬로는 택배를 시키면 이렇게 오슬로 특유의 초록색 감성 종이 비닐에 싸서 주십니다. 짜잔! 완전 멋있죠? 이거는 타자기 피규어예요. 근데 진짜 묵직해서 약간 문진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이런 거는 써금이책 올려놓고 사진 찍을 때 진짜 좋죠.
여기 마침 썩음이 책이 있는데 이런 거 이렇게 펼쳐놓고 여기다가 타자기 올려놓고 깃털 만년필 같은 거 여기다가 이제 초 하나 이런 거 놔서 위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아무튼 요모조모 이렇게 썩음썩음한 데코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진짜 분위기가 너무 아, 지금 뒤에 완전 핑크핑크한데 요거 하나 딱 오니까 분위기가 완전 다크해지지 않았어요? 너무 멋있다. 요즘 이런 썩음썩음한 거에 빠져가지고 음, 네, 샀습니다. 짜잔! 이거 예쁘죠? 이거 안쪽은 뭐 그냥 평범한 빛바랜 종이 재질의 책이고 요 겉에가 보라색 재질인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런 거 그냥 디피할 때 쓰고 싶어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오슬로에서 패브릭을 제가 쓸어 왔어요. 패브릭을 두 개밖에 안 사긴 했는데 왜 쓸어 왔다는 표현을 썼냐면 엄청 커다란 패브릭을 샀습니다. <laughs> 이 패브릭은 그 오슬로 사장님께서 오슬로 빈티지 샵도 하시고 오슬로 카페도 같이 운영을 하세요. 그 카페에 식탁보로 쓰이던 패브릭이에요. 근데 제가 그 카페 갔는데 이 패브릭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거 파시냐고 여쭤봐가지고 사왔어요. 그래서 저 프리벨라 라방할 때 항상 요 패브릭만 깔고 했는데 그 분위기에 맞게 패브릭도 좀 바꿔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오월 십일에 또 마켓에 나가요. 그때는 오슬로 마켓이라고 오슬로 사장님께서 주최하시는 마켓에 참가를 하는데 그때 또 마켓 테이블보로 쓰고 싶어서 사왔어요. 얘도 하나 샀고 얘도 샀어요. 얘도 너무 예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마켓 테이블보로 쓰려고 샀습니다. 약간 카페 식탁보로 쓰던 거라 이런 이염이 있긴 있지만 뭐 저는 이거 위에서 뭐 먹을 거 아니어가지고 상관 안 합니다. 어, 진짜 너무 예쁘다. 프리벨라랑도 분위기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데코용으로 쓸 아이들까지 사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오슬로에는 귀여운 템들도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짜잔! 제가 지금 카페라떼를 마시고 있는 컵입니다. 이 컵도 오슬로 카페에서 쓰시던 거 제가 파시냐고 여쭤봐서 사왔는데요. 이 컵에 딸기 라떼가 나왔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에 우유 담아 마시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이게 내게 되다니. 이런 컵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슬로 빈티지 샵을 리뷰해봤는데요. 뭐 오슬로는 워낙에 유명한 빈티지 샵이기도 하고 진짜 다양한 상품들이 엄청 많이 있으니까 빈티지 소품 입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꼭꼭꼭 가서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예쁜 아이템들 많이 들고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